네, 반갑습니다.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입니다. 승무원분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삼 대 단어 그리고 삼 대 연음을 모아봤습니다. 비록 뭐 연음이 세 가지뿐만이겠습니까? 그리고 단어도 비록 이 세 단어뿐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딱 세 가지를 제가 간추려서 여러분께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직 승무원인 분들, 그리고 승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승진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제 강의를 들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 foreign currency 이것을 선정을 해봤습니다. 이게 R 발음이 들어있어서 R 발음을 하는 방법을 모른다면 유창하게 발음을 하기가 쉽지가 않을걸요. 대부분 foreign currency 이렇게 막 리을 발음하고 싶은 충동이 많이 생길 겁니다. 뭐 당연합니다. 여러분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이니까 R 발음을 할 줄 모르니까 당연히 리을 발음, R 발음과 가장 비슷한 소리인 리을 발음을 끄집어내게 마련일 텐데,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반드시 발음 교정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기내방송을 통한 어떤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foreign 이거 해보겠습니다. 자, 숫자 사가 영어로 뭔가요? 숫자 사.
Four,
좋습니다. Four.
four,
four가 아니에요. Four.
four,
일음절짜리 단어인데 튕기는 느낌이 있어요. Four. 해보시죠. Four.
four, four, four,
Four, four. 지금 foreign을 발음하는데 왜 갑자기 <laughs> 숫자 사를 발음하려고 하느냐? 일단 four 됐죠? 자, four 할 때 혀끝이 어딘가에 닿나요? 안 닿나요? 소신껏. 안 닿죠? 안 닿습니다. Four 하고 있다가 on, on을 붙이세요. Foreign이 아니라 foreign. 자, 해보시죠. Foreign, foreign.
Foreign, foreign,
다시 한번 foreign.
foreign.
발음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Foreign 이렇게요. 자, currency 해보겠습니다. currency 하면 안 돼요. 유창성에서 좀 벗어납니다. 자, 이것은 C U R R까지를 먼저 발음하세요. Cur, cur, cur 됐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혀끝이 아무데도 닿지 않고 있죠? Cur 하고 있다가 unc, cur, unc.
Currency,
제가 지금 화면에 있는 것을 김일승식 발음기호 표기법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 발음기호만으로는 한국 사람이 발음기호를 보고 원어민처럼 currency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cur까지를 모으시고 나머지는 제가 한글로 표기했습니다. 발음기호와 한글의 조합, 김일승식 <laughs> 발음기호. 예? 어쨌든 currency. 자, 해보시죠. Currency, currency.
currency, currency,
다시 한번 currency.
currency.
됐죠? Foreign currency가 아니라, 자, 천천히 자 해보세요. Foreign currency,
Foreign currency.
foreign currency.
Foreign currency.
다시 한번요. Foreign currency.
Foreign currency.
R 사운드는 리을 발음이 아니다. 리을 발음으로 해버리면 유창성과 거리가 먼 발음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foreign currency 이상하잖아요. 이걸 어떻게 점수를 잘 주겠어요? Foreign currency, foreign currency, foreign, foreign 이걸 자연스럽게 하시면 foreign, currency 하지 않고 currency, currency, foreign currency 됐습니다.
Foreign currency. Foreign currency. Foreign currency.
자, 두 번째 걸로 이 단어를 선정해 봤습니다. Cooperation입니다. 이 단어는 발음기호를 잘 보시면 돼요. 여기서 많이 감점들 되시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소리가 감점, 발음을 잘못해서 소리가, 소리에 대한 감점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스펠링을, 스펠링을 보고 여러분 마음대로 발음을 유추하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왠지 언뜻 봤을 때는 corporation 같죠? 이게 아니라 cooperation이에요. co, 씨오가 그 together, 함께 의미를 갖고 있는 접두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co가 아니라 co, co, 이중모음 안 하면 안 됩니다. co 하시고 그 다음에 operation이 아니라 operation, co 하시고 operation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한 단어니까 cooperation 이렇게 하면 안 되고 cooperation입니다. 자, 발음 포인트, 디테일한 포인트는요. upper입니다. upper. P를 된 소리로 해보세요. upper가 아니라 upper. Co, upper 됐죠? 자, co-upper 됐죠? 이 상태에서 입술을 둥글게 했다가 펼치면서 발음하세요. Co-upper 하고 있다가 입술을 둥글게 했다가 펼치면서 ration. 그리고 강세도 ray의 강세가 있습니다. Cooperation. 자, 해보시죠. Cooperation.
Cooperation, cooperation,
Cooperation. 다시 한번 cooperation.
cooperation,
아시겠죠? 뭐 강세 팁을 알려드리자면 티아이오엔으로 끝나는 단어 항상 그 앞에 강세가 있습니다. 인토네이션 만들고 싶죠? 각 단어의 강세가 인토네이션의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보시죠. Cooperation, cooperation.
cooperation, cooperatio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하나 더 남았습니다. 세 번째 단어로 이 단어를 선정해봤습니다. 야, 이거 참 제일 승무원분들이 까다로워하시는 그런 단어라고 생각됩니다. Equivalent입니다. 일단 강세부터 잡아보세요. 강세는 두 번째 음절이 있습니다. Equivalent 이게 아니라 equivalent, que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왜 발음하기 어렵냐면 길이가 짧은 소리예요. 장음이 아니라 단음입니다. 짧은 소리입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길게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액센트, 한국 사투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equivalent, equivalent. 괜찮나요? 물론 제가 발음하면 다 좋게 들리겠죠. 하지만 equivalent 길게 하고 있잖아요. 짧게 해야 되는데 equivalent, equivalent.
Equivalent, equivalent.
그리고 포인트 하나 더 팁을 알려드리자면요. 쿠를 먼저 발음하세요. 그리고 이를 빨리 갖다 붙여요.
쿠를 먼저 발음하고 대신에 e를 빨리 갖다 붙인다. 그러니까 쿠가 들리는데 e가 빨리 붙어야 돼요. 쿠이, 쿠이 이렇게 쿠가 들렸는데 e가 빨리 붙었죠. 자, 해보시죠. Equivalent, equivalent.
Equivalent, equivalent,
다시 한번 equivalent.
equivalent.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승무원들이 헷갈려하는 삼 대 단어입니다. 일 번 foreign currency, 이 번 cooperation,
Foreign currency.
Cooperation,
그 다음에 삼 번 equivalent.
equivalent.
요렇게 세 가지를 짚어드렸습니다. 자, 이제 삼 대 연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연음. 전자담배 사용, 이것을 한번 영어로 해보겠습니다. The use of electronic cigarettes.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요. 자, 앞 단어의 끝자음을 뒤쪽으로 붙여보세요. Use of. 명사는 끝소리가 s입니다. Use of가 아니라 use of라고 하셔야 됩니다. 자, use of 됐죠? 자, use of 하면은 전치사 of의 발음을 할 때 윗니와 아랫입술을 터치하고 있죠. 그 상태에서 뱉으면서 마치 원래는 electronic인데 마치 electronic 하는 것처럼 use of electronic, use of electronic 할 수 있겠나요? 자, 해보시죠. Use of electronic, use of electronic. 다시 한번 use of electronic. 담배는 cigarettes, cigarettes의 강세입니다. 자, 해보시죠. The use of electronic cigarettes. The use of electronic cigarettes. 다시 한번 The use of electronic cigarettes. 담배 발음할 때 cigarette이 아니라 cigar 하고 있다가 입술을 둥글게 했다가 펼치면서 발음하면 cigarettes가 됩니다. 됐죠? 자, 두 번째 연음입니다. 이것은 뭐 간단한 건데요. Turned off the seatbelt sign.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쉽습니다. Turn에 붙은 ed를 뒤쪽 off 쪽으로 붙이시면 끝입니다. Turned off 이게 아니라 자, 해보시죠. Turned off. Turned off. 다시 한번 turned off. 됐습니다. Seatbelt sign은 이렇게 하세요. Seatbelt sign. 이렇게 T 발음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Seatbelt sign 이게 아니라 seatbelt 딱 T 발음을 하기 위해서 혀끝이 앞 윗니 뒷부분에 붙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혀끝을 떼지 말고 살짝 쉬었다가 sign. Seatbelt sign. Seatbelt sign. 자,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Turned off the seatbelt sign. Turned off the seatbelt sign.
됐죠? 자, 하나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세요. Worth of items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상당히 매끄럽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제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자, 일단 worth의 th를 뒤쪽으로 붙입니다. Worth of. 마치 of 하는 것처럼 worth of. Worth of. 됐죠? 자, 아이템은 우리말이죠. Item 하시던지 굴리고 싶으면 items 하시던지요. 자, 전치사 of의 v를 items 쪽으로 붙이면 됩니다. Worth of items. 자, 해보시죠. Worth of items. Worth of items. 다시 한번 worth of items. 앞단의 끝자음을 뒤쪽으로 붙이면 된다. 다시 한번 전자담배 사용은요. 해보시죠. The use of electronic cigarettes. Seatbelt sign을 껐다 해보겠습니다. Turned off the seatbelt sign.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해보죠. Worth of items. Worth of items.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기내방송이라는 것이 각, 각 항공사마다 각기 다르고 그리고 그렇지만 좀 공통적인 것들이 항상 있게 마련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돼서 딱 세 가지만 짚어봤습니다. 비단 이 세 가지뿐만 아니겠죠. 전반적으로 다 짚어보고 싶을 텐데 제가 종로파고다 학원에 있습니다. <laughs> 예? 여기서부터 광고가 좀 들어가는데, 아, 진짜 이거 광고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정말 이 절실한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참 기내방송 영어 발음 같은 거 잘 안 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승무원분들을 위한 좋은 팁이 있습니다. 종로 파고다 어학원에 제가 월수반과 화목반 오후 한 시 타임이 있거든요. 이게 제가 두 시 반에 끝나요. 두 시 반이 마지막 수업입니다. 이걸 신청을 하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따로 제가 발음 교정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뭐 개강일에 맞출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지금 그냥 등록하시면 돼요. 개강일에 너무 대놓고 등록하라고 하는데 개강일에 맞출 필요 없이 그냥 지금 등록하셔서 제가 십일만 구천 원이거든요. 이거 아마 날짜에 맞게 여러분이 날짜 듣지 않은 수강하지 않은 날짜에 맞게 자동으로 차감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등록하시고 그리고 내일 오셔서 저한테 유튜브 기내방송 강의 보고 왔다. 유튜브 기내방송 강의 보고 왔다. 이렇게 하세요. 그럼 제가 바로 눈치채고 아 그러시군요. 그럼 이따가 수, 두 시 반 끝나고 수업 끝나고 남아주세요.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할게요. 그리고 기내방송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뭐 다 봐드릴 수는 없겠지만 뭐 하루 어차피 우리는 뭐 하루 이틀 만나는 게 아니니까 만날 때마다 제가 봐드리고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게 그 기내방송이 안 된다는 분들이 기내방송만 주구장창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전반적인 영어 발음 실력이라든지 영어 실력 아니면 영어 낭독 실력 이런 것들이 부족하면은 당연히 기내방송도 유창하게 읽을 수 없을 확률이 상당히 높을 거예요. 그래서 꼭 그런 기내방송 때문이 아니더라도 수업 때는 제 수업을 딱 들으면서 아, 이런 발음 기술이 있구나라는 걸 배워보시고, 그리고 수업 끝나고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부탁하셔서 이렇게 발음 교정도 받으시고 한 뭐 십오 분, 이십 분 뭐 이 정도만 받으셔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매일매일 그렇게 보는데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종로파고다어학원 오후 한 시 타임을 제가 팁을 드리는 거예요. 오후 한 시 타임이 아마 승무원 여러분들에게는 발음 교정 받기 가장 좋은 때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봐드릴 테니까 자, 걱정 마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입니다. 저는 종로파고다어학원에서 오후 한 시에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